김천종합스포츠타운에서 3월에만 전국대회, 도 단위 대회 등 14개의 대회가 개최되면서 지역 경제에 큰 활력을 불어넣고 있습니다. 김천시 브랜드 대회인 제13회 김천 전국수영대회를 시작으로 2023 종별테니스 대회, 제1차 유소년 전국 마스터즈 수영대회, 대한체육회장배 전국 스쿼시 선수권 대회 등 14개 대회를 개최해 2만여 명 이상이 김천시를 방문할 예정입니다. 김천시는 전국 최고의 시설을 자랑하는 종합스포츠타운과 전국 어디에서도 3시간 이내에 올 수 있는 국토 중심의 지리적 여건과 편리한 교통의 강점을 바탕으로 올해도 50개 이상의 전국대회를 유치해 지역경제에 활력을 불어 넣을 것입니다. 김천시는 한 각종 체육시설의 지속적인 관리와 개선으로 대한민국 스포츠 중심 도시의 명성을 더 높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내외뉴스통신 신종식 기자입니다.